누가복음 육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심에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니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곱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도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이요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않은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지은 집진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온도를 보니까 육십칠 도까지 내려갔어요. 그래서 아, 날씨가 참 좋다. 그렇게 생각되다가 와서 달력을 보니까 아, 왜 날씨가 이렇게 많이 온도가 떨어졌나 보니까 입추가 시작됐어요. 어, 팔월 칠일 바로 입추입니다. 입추는 이제 가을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가을이 시작되니까 참 신기하게도 온도가 탁 바뀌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비까지 오니까 온도를 많이 떨어뜨리고 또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가을이 시작됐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제 가을은 열매를 맺는 계절입니다. 어, 열매를 맺는 계절, 우리 교회에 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삶의 자리에 많은 열매가 맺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경에는 열매 이야기할 때 열매 하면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아홉 가지 성경 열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외워볼까요? 아홉 가지 열매 시작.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 사실 세상의 열매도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세상 열매를 맺는 이유가 뭘까요? 다 먹기 위해서 세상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열매가 먹지 못하면 그냥 본 것을 끝나면 어떻게 돼요? 아무 소용없잖아요. 아무리 좋은 열매도 먹어야 맛이 나는 것이고 먹어야 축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열매는 세상의 열매보다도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히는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그렇게 되면 내 삶이 풍족해요. 뭐 다른 사람 둘째 치더라도 내가 편안해요. 그리고 내가 좋아요. 내가 행복해요. 그럼 내가 행복해야 다른 사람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불행하면 다른 사람도 불행해요. 늘 보면 불행하다, 나는 죽겠다, 나는 힘들다, 나는 못 살겠다, 이렇게 사는 사람하고, 아, 나는 행복하다, 나는 참 좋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많은 축복을 주신지 모르겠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하고 차이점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축복일까요? 내가 행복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 중에 제가 자주 한 번씩 보는 책들이 있습니다. 한 번씩 보는 책인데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이 보면 무슨 책이냐면 입술의 열매 일, 이. 그래서 어, 한 권은 입술의 열매 첫 번째는 약이 되는 말이고 두 번째는 독이 되는 말이에요. 근데 이 책은 참 다른 점은 뭐냐면 보통 책을 어, 쓰면 이 책을 쓴 사람이 누군지를 이름을 밝혀요. 근데 이 책을 밝히는데 이 책은 지은 작자 이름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놨냐? 이렇게 말해놨어요. 좋은 말이 세상에 가득하기를 원하는 꿈이 많은 사람 지음. 이렇게 그렇게 작자를 이렇게 써놨어요. 참 특별합니다. 꿈이 많은 사람 지음. 의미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참 소중하게 생각하고 늘 자주 한 번씩 봅니다. 그런데 그 내용 속에 보면 약이 되는 말이 백팔십육 가지가 있고 독이 되는 말이 백칠십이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이 말은 약이 되는 말, 평소에 우리가 무심결에 하는 말들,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남에게 하는 말들이 무심코 하는 말들을 줄여서 뭐 만 가지 이상 되겠죠. 그런데 약이 되는 말을 백팔십육 가지를 평소에 하는 말들을 정리해 놓았어요. 그리고 독이 되는 말 백칠십이 가지인데 이것도 내 자신에게 자기 스스로에게 하는 말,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하는 말, 그 말들이 무심코 하는 말이 독이 되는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그 중에 어, 독이 되는 말, 독이 되는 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는 말들이에요. 그 평소에 하는 말을 이 작자가 옮겨 놓았어요. 이런 말입니다. 어쩌다가 당신 같은 사람 만나 이 꼴이 되었나. 그리고 두 번째는 너 같으면 필요 없어. 그리고 세 번째는 너 주제에 뭘 한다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넌 해봐야 별 수 없어. 이런 말들을 무심코 자기 자신에게 남에게 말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 한마디가 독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이 되는 말. 약이 되는 말도 참 많죠. 그런데 뭐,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보고 싶었습니다. 참 좋죠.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자, 이 독이 되는 말하고 약이 되는 말 어때요? 어느 말이 듣기에 좋아요? 기왕이면 독이 되는 말보다는 약이 되는 말이 좋죠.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런 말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제 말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 오늘 본 말씀에 내 마음속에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가에 따라서 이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어젯밤에 말씀을 쭉 보면서 갑자기 이 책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쭉 보니까 그래, 맞다. 결국, 결국 내 마음이 문제다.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에 따라서 내가 나눈 말이, 이 입술에 나오는 말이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보면 그런 말을 했어요. 축복은 입술을 타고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때 그 축복이 때로는 산삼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힘든지 그 나타나 있다는 거죠. 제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혀졌으면 좋겠다 말씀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희락이, 화평이, 오래 참음이, 자비가 있고 양선이 있고 충성이 있고 온유가 있고 절제가 있으면 내 입술 통해서 무슨 말이 나올까요?
먼저 나오는 말이 사랑의 말로 나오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아홉 가지 열매는 동시적인 속성이라고 그래요. 내가 나타나는 모습이 사랑인데 그 사랑이 온전히 나타나려면 나머지 여덟 가지가 함께 가야 아홉 가지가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의 말을 하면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편에 희락부터 해서 절제까지 여덟 가지가 함께 가니까 그 사랑의 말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하고 제일 마지막이 절제예요. 근데 왜 마지막이 절제일까요? 사랑도 희락도 화평도 오래 참음도 자비도 양선도 충성도 온유도 절제가 안 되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넘침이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때로는 부족함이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절제는 넘치도 부족함이 없는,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나타나면서 나타날 때 내 말 한마디, 내 모습을 통해서 그 넘치지 않고 부족함이 없고 언제나 온전한 것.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 말 한마디 모습을 통해서 모두가 다 함께 좋다는 것. 야, 참 좋다. 참 기쁘다. 참 평안하다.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넘치지도 않고 부족함도 없는 그 자리. 그게 바로 온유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온유란 말은 그 헬라의 원어의 뜻을 보면 힘을 조절한다 그래요. 힘을 조절한다. 힘을 조절한다. 그래서 프라우스 그래요. 프라우스. 내가 화내고 싶은데 조절해요. 내가 기쁜데 조절해요. 내가 감사가 넘치는데 조절해요. 내가 화나고 싶은데 조절해요. 왜요? 그 조절함이 다른 사람에게, 나는 굉장히 기쁜데 다른 사람 좀 슬퍼요. 힘들어요. 그래도 눈치도 없이 막 혼자 좋은 이야기, 내 집안이야, 내 자랑, 자녀 이야기 막 자랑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어때요? 힘들어요. 내가 막 화나요. 화내고 싶은데 조절해요. 왜요? 내가 화냄을 통해서 나도 불편하지만 다른 사람도 불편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이 온유한 자리가 되어질 때에 그게, 그게 축복이 있고 구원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렇게 함으로 통해서 그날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 찬송 불렀습니다. 모두가 다 좋은 자리.
모두가 다 축복된 자리예요. 내 가정도 축복이고 다른 가정도 축복이고 우리 교회도 축복이고 다른 교회도 축복이고 나도 축복이고 다른 사람도 축복이고, 그래서 모두가 다 함께 좋아하는 자리. 내가 화나고 내가 불편하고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도 힘들어야 돼. 그래야 공평한 거예요. 세상은 공평하다고 내가 힘들면 당신도 힘들어야 돼. 근데 나는 힘들어도 왜 당신은 좋아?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또 힘들어. 그럼 내가 좋으면 당신이 함께 좋으면 좋잖아요. 근데 내가 좋은데 당신은 왜 같이 좋아해? 그럼 어떻게 돼요? 모두가 다 불편해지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나의 모습과 다른 사람 모습은 다 똑같아야 된다는 거죠. 기왕이면 안 좋은 것보다는, 불편한 것보다는 좋은 자리, 축복된 자리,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자리예요. 예수님께서 오심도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모두가 다 죽어요. 다 힘들어졌어요. 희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희망이 없는 다 죽은 자리, 소망이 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 오셔서 우리 모두에게, 누구에게만, 누구만 아니라 모두가 다 행복해지고 모두가 다 좋아지고 모두가 다 하나님과의 참여해서 모두가 다 구원받는 자리, 그 자리를 위해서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는 내 영혼의 은총이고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래서 내 나도 주님 모시고 당신도 주님 모시고 우리 모두가 다 주님 모시고 살아가면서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사업장에서나 어디에서나 다 모두가 다 행복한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축복된 자리, 구원의 자리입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 육 장 읽었었던 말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귀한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 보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언제나 좋은 말보다는 악한 말, 저주의 말을 합니다. 무너지는 말을 합니다. 안 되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의 주인은 나라고. 그리고 내가 온 것은 이 모든 자를 화평케 하기 위해서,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안식일에 참 주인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 믿는 사람이 주인이라는 것. 그래서 모든 자리마다 그 자리가 귀한 자리라는 것. 사실은 안식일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식일만 구원의 자리냐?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자리마다, 모든 날마다 모두가 다 구원받는 자리예요. 안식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날도 모두가 다 구원받는 자리예요. 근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은 절대로 누구는 구원받으면 안 돼. 자기들만 구원받아야 돼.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바라보느냐, 어떤 말씀을 바라보느냐, 거기다 어떻게 해석하느냐 차이점이 있다는 거죠. 똑같은 말씀을 보면서도 해석을 다르게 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런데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약에 주신 이 모든 말씀 무슨 뜻입니까? 다 구원하게 주셨잖아요. 그런데 자기들도 지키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지키라고 합니다. 자기들도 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자기들은 하지 않으면서 그 한 일을 방해합니다. 못하게 합니다. 이것이 서기관들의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왜 그러냐? 말씀을 잘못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 말씀의 기초는 사랑입니다. 사랑 위에 율법이 있지 율법 위에 사랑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언제나 율법이 기초고 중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율법을 통해서 깨닫게 하는 역할하고 사랑의 역할하고 구원의 자리 역할인데 이 율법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해석합니까? 죄를 깨닫게 하고 그를 죄를 깨닫는 뿐만 아니라 심판까지 합니다. 정죄합니다. 말씀이 정죄하게 주신 말씀입니까? 말씀은 구원하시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진정한 축복이 뭐냐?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온전히 해석하고 온전히 행해야 돼요. 그래야만 진정한 삶의 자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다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하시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시내산에 몇 번 올라갔다 그랬습니까? 여덟 번 올라갔다 내렸다 그랬어요. 이천 미터 이상 되는 그 높은 산을 모세가 여덟 번이나 올라갔다 내렸다 했어요. 거기다가 올라갔다 내려간 이유가 뭡니까? 말씀 받기 위해서 올라갔어요. 그렇게 힘들게 올라가서 받은 말씀인데 그 말씀이 누구에게만 구원의 말씀이고 누구에게만 축복의 말씀이 되면 안 되잖아요. 모두를 구원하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그 받은 말씀을 해석해서 모세 오경 다섯 권을 주셨어요. 근데 그들은 육백십사 가지가 딱 뽑아가지고 자기들만 지켜야 되고 자기들만 축복받아야 되고 자기들만 구원받는 말씀으로 해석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다른 사람 절대 구원받지 못하도록 해석했다는 거죠. 자기들만 구원받는 말씀으로 해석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이율배반적인 말씀입니까? 오늘 이 천백팔십구 장 나타난 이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말씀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 내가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온전히 받고 온전히 해석해서 우리 삶의 자리에 온전히 나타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결국 우리가 축복된 말을 하려면, 축복된 삶을 살려면 내 안에 말씀이 가득 차 있어야 돼요. 말씀이 들어있다는 뜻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성령을 통해서 하게 하셨어요. 왜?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말을 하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내 속에 이 죄성이 있어서 나도 왜 불쑥 나타나는 말이 나와요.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은데 나도 모르게 불쑥 그 말해요. 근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가 상처받잖아요. 힘들잖아요. 그 한마디 말 때문에 때로는 죽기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오늘 우리 말씀 본문 통해서 말씀합니다. 생명을 살리느냐 죽이느냐, 그건 누구에게 달렸냐? 내 마음에 달렸다는 거죠. 예수님도 오심은, 예수님 모든 하신 말씀은 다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하셨다는 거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죽으셨다는 거예요. 결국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좋은 말하기 위해서는 내가 참아야 돼요. 내가 인내해야 돼요. 그런데 내가 인내하고 싶다고 내가 되나요? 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성령이 내 마음속에 나를 조종해 주셔야 돼요. 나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성령과 함께 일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의 자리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자리든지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오늘도 하나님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나 자신도 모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자리든지 성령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 구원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역사가 오늘 여러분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